녹음을 마치고 곧장 집으로 향하는 이규대 씨.
또 왔어요.
네, 녹음 잘 끝났어요?
네, 그냥 뭐 그렇고요.
네, 고생했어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쉴 틈도 없이 책상 앞에 앉습니다. 리더 이규대 씨는 보다 전문적인 음악 작업을 위해서 컴퓨터 프로그램까지 배웠다는데요.
작곡, 편곡을 같이 하는 거죠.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새로운 배움도 도전도 두렵지 않았답니다. 그런 그에게 아내는 든든한 지원군이라는데요.
자기 좋아하는 그 맛있는
아내가 없었다면 꿈을 이루는 것이 불가능했을지도 모른답니다.
드시죠, 드셨는데.
깔끔하게 이쁘게.
그래도 그 나이에 저거 컴퓨터로 하는 거 할 줄 아는 게 대단한 거지 뭐.
아유, 난
그 표지 사진만 있는 거지.
사실 두 사람은 과거 듀엣 가수로 활동했다는데요.
이 음반이 희귀판이라서 저는 이게 하나밖에
부부가 바로 이 노래를 부른 주인공이라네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기다리리 내 사랑 기다리리.
아하. <laughs>
<laughs> 고등학교 때 같은 아, 와이엠씨에이 안에 연합 합창단이 있었어요. 우리 집사람이 그 연합 합창단의 멤버였고 저희도 멤버였는데 그 다음에 밖에 나와서 만난 거죠.
우리 이 사람 대학교 근처에 우리 친구가 살았어요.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갔다 거기서 우연히 그 버스 정거장 있는 데서 만났어요. 아, 뭐 하냐고 그러면서 차 한잔 먹고 얘기하고 찍고 하다가 그렇게 됐어요. <laughs> 노래하자고. 그렇게 노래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둘이 사귀게 된 거죠. 그러다가 큰애가 들어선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결혼하면서 그냥 저는 그냥 들어앉고.
가수라는 직업을 갖고 요즘엔 참 괜찮지만 옛날에는 식구들을 먹여 살리기는 힘들었었죠. 우리 학생 때는 그냥 좋아서 했지만 이제 가정이 생기고 애가 생기기 시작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가수를 어 계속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녹록치 않은 현실 앞에 가수의 꿈을 접어야 했던 지난날. 두 딸 또한 부부의 재능을 고스란히 물려받았다네요.